네, 천재박 1단원 보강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화면 봐주세요. 네, 일단은 체크체크 6페이지를 먼저 펴볼게요. 우리가 본문 들어가기 전에 일단은 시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잘 알아두세요. 어떤 문제가 나올 수 있냐면 이 글의 특징, 이 갈래의 특징에 대해서 알맞은 것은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1단원에서는 시라는 작품과 시라는 갈래와 소설이라는 갈래에 대해서 배울 건데, 그렇다면 시라는 갈래와 소설이라는 갈래는 어떤 특징이 있는지를 간단하게 알아볼 필요가 있어. 알겠지? 자, 같이 한번 가보자. 자, 일단은 시라는 거는 마음속에 떠오르는 생각과 느낌을, 즉, 이 마음속에 떠오르는 생각과 느낌은 바로 정서라고 합니다. 이 정서를 바로 함축성이 있는 언어로 압축해서 표현하는 글이 바로 시야. 그리고 또 시의 또 다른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바로 운율이라는 점입니다. 자, 운율이라는 거는 일단은 리듬감인데요. 그냥 어떤 단어나 어떤 뭐 표현이나 아니면 문장이나 이런 것들이 반복이 되면은 바로 운율이 형성된다고 봐요. 알겠죠? 자, 그리고 시 속에는 항상 뭐가 있냐면 바로 화자라는 개념이 있죠. 화자. 자, 화자라는 개념은 일단 우리가 본문에서 전반적으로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거예요. 자, 시라는 갈래 특징에 대해서 물어보는 문제가 나왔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이 키워드만 생각해 주시면 돼요. 정서, 함축, 그리고 운율, 그리고 화자. 이 네 가지 키워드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갈래 특징에 대해서 물어보는 문제가 나올 수 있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 이 네 가지 키워드만 여러분들이 알아주시면 되겠다. 네, 그렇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다음 7페이지 보시면요. 아, 7페이지가 아니라 8페이지를 보시면요. 여기 시의 표현 방법, 요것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여기 다양한 표현 방법들이 굉장히 많죠? 그리고 여기에는 여러분들이 아는 개념도 있고요. 그리고 처음 보는 개념도 있을 거예요. 그죠? 자, 그다음 간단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자. 자, 직유법이라고 하면은 뭐 이것만 알아두시면 돼요. 뭐뭐처럼 뭐뭐같이 뭐뭐듯이, 뭐뭐처럼 뭐뭐같이 뭐뭐듯이. 자, 요것들이 있으면 바로 직유법이다. 우리 1학년 때 배웠습니다. 자, 반면에 은유법은 뭐예요? A는 B다. 내 마음은 호수다. 이렇게 A는 B다로 표현한 게 바로 은유법이다. 자, 그리고 의인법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사람이 아닌 것을 사람처럼 표현한 게 바로 의인법이다. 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개념 자체는 어렵지 않습니다. 그죠? 다만 이 비유법에 관해서 이 세 가지가 바로 비유법이거든요, 여러분들.
이 세 가지는 바로 비유법이에요. 이 비유법과 관련해서는 어떤 문제가 나올 수 있냐면 이런 문제가 나올 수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엄마 걱정에서 뭐 직유법이 나왔다. 직유법이 있는 구절이 있다. 그렇다면 그 구절에 밑줄을 쳐놓고 자, 다음과 같이 또 다음과 같은 똑같은 표현법이 쓰인 아니면 똑같은 비유법이 쓰인 시들을 다음 1, 2, 3, 4, 5번에서 찾아봐. 이런 문제가 나올 수 있어요. 아시겠죠? 무조건 문제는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네, 그렇게 나올 수가 있겠다. 항상 문제가 어떻게 나올지 예상해 보는 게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비유법 같은 경우는 그렇게 문제가 많이 나옵니다. 알겠죠? 밑줄 쳐놓고 다음과 똑같은 표현법이 쓰인 거를 1, 2, 3, 4, 5번에서 찾아봐라. 알겠죠? 그렇다면 학생들이 그런 걸 틀리는 경우에는 이 개념들을 몰라서 틀리는 게 아니에요. 적용하는 능력이 아니면 적용해서 문제를 풀었던 경험이 조금 적어서 이 개념이 작품에 적용이 안 돼서 틀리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다면 그 적용 능력을 키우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뭐 방법은 단 한 가지죠. 숙제 잘 풀어오기. 숙제 잘 풀어오기. 네. 그게 바로 방법이겠다. 아시겠죠? 뭐 약간 고지식한 답변이겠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이렇게 비유법 세 가지 알아봤고요. 자, 그리고 뭐 강조에 관해서는 뭐 반복, 영탄, 대조 이런 게 있는데, 자, 반복은 뭐 말 그대로 반복. 뭔가 반복이 되는 거야. 뭐 단어가 반복이 될 수도 있고 구절이 반복될 수 있고 문장도 반복이 될 수 있어요. 그죠? 그다음 이 반복이 되면은 뭐가 형성이 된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리듬감, 운율이 형성된다. 이 반복은. 네, 따로 적진 않겠습니다. 우리 위해서 적었기 때문에. 네, 두 번째. 자, 영탄법. 자, 영탄법이라는 건 그냥 쉽게 말하면은 자신의 감정을 토로한다는 소리예요. 그렇다면 영탄법이라는 건 어떤 표현법이냐면 바로 감탄사를 이용하는 방법. 자, 그리고 또 있습니다. 감탄사뿐만 아니라 감탄형 어미. 감탄형 어미를 사용하는 방법. 뭐 예를 들어서 뭐뭐 하는구나, 참 예쁘구나, 참 아름답도다. 이런 감탄형 어미를 쓰는 게 바로 또 영탄법에 속하는 표현이다. 알겠죠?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바로 감탄사 그리고 감탄형 어미. 이 두 가지 키워드는 영탄법과 관련이 되어 있다. 엄청 많이 나옵니다. 이 영탄법. 아시겠죠? 꼭 이 두 가지 키워드를 알아두세요. 자, 그리고 마지막 대조법. 자, 대조법은 이것도 개념은 간단해요. <clears throat> 서로 상반되는 단어들 이 제시되면 바로 대조법이라고 해. 알겠죠? 서로 상반되는 의미의 단어들이 있으면 바로 대조법이라고 한다. 여러분들이 문제 풀면서 약간 시어라는 단어를 많이 봤을 거예요. 그쵸? 자, 굉장히 단순합니다. 시어는요, 그냥 시 속의 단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알겠죠? 시어는 시 속의 단어다. 네, 그리고 대조법은 서로 상반되는 단어들이 있으면 걔는 대조법이 쓰였다고 볼 수 있다. 이렇게 알아볼 수 있겠다.
개념 자체는 어렵지 않습니다. 다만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거를 새로운 작품에서 발견할 수 있냐. 이게 바로 관건이에요. 알겠지? 그렇다면 다시 한번 <laughs> 말씀드리지만 숙제 꼭 해와라. 알겠지? 자, 그리고 다음 여기 밑에 보면은 역설법, 반어법, 설의법 이렇게 세 가지가 있죠. 자, 역설법 같은 경우는 뭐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논리적으로 맞지 않는 표현을 통해서 쓰는 거다. 그래서 예시를 보면 아, 님은 가지만 님을 보내지 아니하였습니다. 되게 말이 안 되죠. 그렇죠? 님은 이미 가버렸는데 어떻게 님을 보내지 아니하였단 소리야. 말이 안 되죠. 논리적으로. 그죠? 이런 걸 바로 역설법이라고 한다. 자, 반면에 반어법이라는 건 표현하고자 하는 의미와 반대로 표현한 걸 바로 반어법이라고 한다. 알겠죠? 자, 그래서 간혹 가다가 이 역설법과 반어법을 헷갈려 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 역설과 반어를 구분하는 방법은 이거예요. 역설법은 그 구절만 봤을 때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되면. 자, 여기서 포인트는 그 구절만 봤을 때야. 딱 그 한 문장만 봤을 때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되면 걔는 역설법이라고 봐요. 자, 반면에 반어법 같은 경우는 그 구절만 보면 말이 안 될 건 없어요. 하지만 전체적인 분위기, 상황 등과 어울리지 않는 구절이 있으면 걔는 반어법이야. 알겠죠? 전체적인 분위기, 상황 등과 어울리지 않는다면 걔는 반어법이야. 자, 그 다음 역설과 반어의 차이는 뭘까? 역설은 딱 그 구절만 봤을 때 판단이 가능해. 하지만 반어법은 전체적인 상황과 분위기를 고려해야 돼. 즉 앞뒤를 다 읽어봐야 된다는 소리지, 반어법. 아시겠죠? 자, 그 다음 예시를 한번 가보자. 반어법 예시. 오늘도 어제도 아니 잊고 먼 후일 그때 잊어노라. 자, 이 구절만 봤을 때는 괜찮아요. 그쵸? 말이 안 될 건 없어요. 오늘 어제는 기억했는데 미래는 뭐 잊을 수 있겠지. 그치? 자, 근데 이 시 같은 경우는 전체적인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면 이별한 애인과 이별한 애인에 대한 내용이야. 이별한 애인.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뭐 남자친구 있고 여자친구 있으신 분들도 있고 아직 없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만약에 애인이랑 헤어졌어. 그 애인을 쉽게 잊을 수 있을까요? 아무리 시간이 오래 지난다 하더라도 본인이랑 그렇게 이제 소중한 시간을 지냈던 그 애인을 쉽게 잊을 수 있을까요? 사람이란 게? 없겠죠. 그죠? 하지만 얘는 잊겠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반어법인 거죠. 그죠? 전체적인 분위기와 상황을 고려해 봤을 때 반어법인 거야. 알겠죠? 이렇게 알아볼 수 있겠다. 이거 예시로 많이 나옵니다.
네, 이렇게 역설과 반어 차이 알려드렸고요. 자, 이번엔 설의법 한번 보죠. 설의법. 자, 설의법이라는 건 요것만 생각해 주시면 돼요. 질문 형식. 질문 형식. 자, 하지만 궁금해서 물어보는 게 아니야. 궁금해서 물어보는 질문이 아닌 거지. 즉, 자신이 말하고자 하는 말을 강조하기 위해서 하는 질문인 거야. 그래서 예시를 한번 봐봐. 가난하다고 해서 사랑을 모르겠는가? 자, 이게 진짜 질문일까? 야, 가난하면 사랑을 모르냐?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야? 아니지. 가난하지만 그래도 사랑을 안다라는 걸 강조하기 위한 표현인 거지. 알겠죠? 자, 이렇게 질문 형식이긴 하지만 진짜 궁금해서 물어본 질문이 아닌 거를 바로 설의법이라고 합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알아볼 수 있겠다. 자, 그리고 너무 중요하죠? 심상. 자, 심상이라고 하면은 쉽게 말해서 다른 말로는 이미지라고도 나올 수 있어요. 이미지라는 키워드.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심상, 이미지 똑같은 키워드고요. 자, 그럼 뜻이 뭐냐면은 우리가 시 속에 어떤 구절을 읽었을 때 머릿속으로 빡 떠오르는 느낌을 바로 이미지, 심상이라고 하는 거야. 자, 그런 심상에는 약간 다양한 심상들이 있고요. 그 중에도 감각적 심상이라는 게 있어. 그리고 앞에 페이지 보시면은 이 시각, 청각, 후각, 미각, 촉각 요것들이 다 감각적 이미지에 속하는 거야. 알겠죠? 감각적 이미지에 속하는 거다. 자, 그다음 시각적 심상이라는 건 뭘까? 어떤 구절을 딱 봤을 때 약간 모습과 같은 모습이 떠오르면은 바로 시각적 심상이야. 왜냐하면 모습이라는 건 우리가 시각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거잖아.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모습 혹은 색깔 이런 것들이 나오면 바로 시각적 심상이야. 자, 그다음 청각적 심상은 뭐겠니? 어떤 구절을 읽고 어떤 소리가 연상되면은 걔는 청각적 심상. 후각, 미각, 촉각도 그렇게 보시면 돼요. 알겠죠? 자, 그리고 특히 촉각적 심상 같은 경우는 약간 많이 나오는 예시가 이런 게 있어요. 뭐 여기 책 속의 예시처럼 서늘하다, 차갑다, 따뜻하다, 부드럽다 이런 것들은 다 당연히 촉각적 심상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죠? 이 심상 중요합니다. 개념 자체는 어렵지 않지만 엄청 많이 나와요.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셔야 될 개념이다. 앞으로 많이 나올 겁니다. 내신뿐만이 아니라. 아시겠죠? 네, 그렇게 감각적 심상, 감각적 이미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 다음 여기 7번 가보자. 자, 이 7번 같은 경우는 공감각적 심상에 대한 개념인데, 자, 공감각적 심상이란 제가 따로 설명을 여기 적어드릴게요. 자, 공감각적 심상이란 하나의 대상을 표현할 때 두 가지 이상의 감각적 심상을 쓰는 것을 바로 공감각적 심상이라고 해요. 자, 적어주세요. 하나의 대상을 표현할 때 두 가지 이상의 감각적 심상을 쓰는 게 바로 공감각적 심상이라고 해요. 그래서 예시를 보면은 푸른 휘파람 소리. 자, 지금 얘가 궁극적으로 말하고자 하는 대상이 뭐니? 바로 소리죠. 그죠? 소리라는 한 가지 대상이야. 자, 근데 이 소리라는 표현을 어떤 이미지를 쓰고 있어? 자, 푸르다. 시각적. 그리고 휘파람 소리, 청각적. 아하. 그렇다면 소리라는 대상을 표현할 때 두 가지 감각적 이미지를 썼구나. 이런 게 바로 공감각적 심상이다. 그리고 공감각적 심상과 관련돼서는 약간 이런 것도 예시를 들 수 있어요. 레드벨벳의 빨간 맛. 그죠? 뭐 나온 지는 꽤 된 노래이긴 한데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죠? 그죠? 네, 그렇게 예시를 들어볼 수 있겠다. 자, 지금까지 뭐 다양한 표현법들, 비유법들, 그리고 심상들, 이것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자, 이것들은 어떻게 문제가 나올 수 있다? 바로 밑줄 그어놓고 다음과 같은 표현법이 쓰인 거를 1, 2, 3, 4, 5번에서 찾아봐라. 그렇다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새로운 작품에 적용할 수 있는 그런 습관을 들이셔야 돼요. 알겠죠? 그래서 숙제가 중요하다고 하는 거예요. 네, 이렇게 알아볼 수 있겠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몇 페이지로 넘어가 주시려면 20페이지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우리가 이 엄마 걱정이라는 시를 쓸 때, 아니 시를 감상할 때 일단은 알아둬야 되는 게 뭐냐면은 이 화자에 대한 개념이에요. 화자. 자, 근데 굉장히 단순합니다. 자, 화자란 건 말 그대로 작품 속에서 내용을 전달해주는 인물을 바로 화자라고 해. 알겠죠? 그리고 이 화자는 시에서만 쓰입니다. 시에서만 통용되는 개념이야. 소설에서는 약간 이런 기능을 하는 사람이 따로 있어요. 서술자라고 해가지고. 하지만 화자는 시에 대한 개념이다. 알겠지? 자, 그리고 뭐 특징도 간단하게 알아보시면 됩니다. 화자에 따라서 시의 내용, 주제, 분위기가 달라진다. 자, 두 번째 점 굉장히 중요합니다. 시 속에 직접 드러나는 경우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다. 자, 그렇다면 시 속에 화자가 직접 드러나 있는지 안 드러나 있는지는 어떻게 판단하냐? 굉장히 단순해요. 작품 안에 1인칭을 뜻하는 나라는 글자가 있으면 걔는 직접 드러난 거야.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이거. 고등학교에서도 나와요.
1인칭을 뜻하는 나라는 글자가 있으면은 직접 드러나. 자, 하지만 여기 두 번째 여기 엄마의 누나야 여기에서는 1인칭을 뜻하는 나라는 글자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화자가 직접 드러나지 않는 경우야. 알겠죠? 구분하는 방법 굉장히 단순하죠? 그렇다고 해서 화자가 없는 게 아니에요. 드러나지 않을 뿐이지 없는 건 아닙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다. 네, 다른 부분 같은 경우는 굳이 저랑 할 필요는 없고요. 바로 우리 본문 분석 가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자, 일단은 여기부터 가보자. 화자의 정서. 아이고, 밑줄이 너무 밉네요. 화자의 정서. 여러분들 읽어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작품은 두 연으로 나뉘어졌죠? 그죠? 1연과 2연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1연에는 외로움, 두려움, 쓸쓸함. 그리고 2연에서는 슬픔, 안타까움. 요 정서들 구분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바로 한번 가보자. 열무 30단을 이고 시장에 간 우리 엄마. 아하, 그렇다면 우리 엄마는 지금 뭘 하고 있어요? 시장에서 열무를 파시는 분이에요. 그죠? 자, 그렇게 열무 30단을 이고 시장에 가서 열무를 팝니다. 굉장히 힘들게 일을 하는 고단한 엄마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어요. 그죠? 자, 근데 지금 문제는 뭐야? 엄마가 일을 가러 갔다가 안 와. 그리고 해는 또 시든지 오래야. 그치? 자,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뭐냐면은 디테일하게 알아주셔야 됩니다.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시면 안 돼요, 시는. 자, 해는 시든지 오래. 이 구절에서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일단은 시간적 배경. 약간 밤이겠죠? 해가 진지 오래라고 했으니까 밤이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분위기 조성. 굉장히 약간 무섭고 음침한 분위기를 조성하죠. 그죠? 왜냐면 어두우니까. 어두우니까. 이거 중요합니다. 저였으면 이거 문제 내면. 시간적 배경을 알 수 있는 구절이 있다. 이런 식으로 선택지가 나올 수 있겠다. 알겠지? 자, 네 번째 줄. 나는 찬밥처럼 방에 남겨. 자, 일단은 뭐 직유법 쓰였고요. 처럼. 자, 그리고 밥은 밥인데 어떤 밥? 찬밥. 차대. 차대. 여기서 촉각적 이미지가 쓰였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찬밥처럼 방에 담겼다는 게 무슨 뜻일까? 혼자서 덩그러니 남겨져 있다는 소리야. 혼자서 덩그러니 외롭게 남겨져 있다는 소리야. 알겠죠? 여기에 담겨진 의미까지 알아둬야 돼요. 왜 비유법을 쓰는지. 자, 다음 줄. 아무리 천천히 숙제를 해도 엄마가 안 오시네 라고 돼 있어요.
자, 그렇다면 나는 왜 숙제를 천천히 할까? 숙제 빨리 끝내고 놀면 좋은데, 그지? 자, 여기서 천천히 숙제를 하는 이유는 혼자 있는 시간을 어떻게든 약간 때우려고. 한마디로 시간 끄는 거죠. 혼자 있는 시간이 너무 길게 느껴지다 보니까 숙제로 약간 그 긴 시간을, 외로운 시간을 달래려고 하는 거지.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엄마는 계속 안 옵니다. 그죠? 자, 그리고 여기 파란색 하이라이트 쳐져 있는 부분 볼까요? 전반적으로. 안 오시네. 안 오시네. 안 들리네. 지금 여기서 어미가 반복이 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어미라는 거 한마디로 약간 말끝을 의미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미가 반복된다. 그렇다면 반복은 뭘 형성한다? 리듬감, 운율을 형성한다. 아시겠죠? 네, 그렇게 알아볼 수 있고요. 자, 다시 여기 한번 가보자. 배추잎 같은 발소리. 역시 직유법수였고, 자, 타박타박. 자, 발소리래요. 그렇다면 어떤 이미지? 그치, 소리니까 청각적 이미지. 자, 그리고 타박타박. 자, 이렇게 타박타박 이런 거를 바로 음성상징어라고 하거든요. 자, 음성상징어가 뭐냐면 쉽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뭐 삐뽀 삐뽀 절뚝절뚝 이런 것들을 바로 음성상징어라고 해요. 알겠지? 자, 그리고 안 들리네. 어둡고 무서워요. 지금 여기 화자의 감정이 아주 직접적으로 제시돼 있죠. 그죠? 화자의 감정이 직접적으로 제시돼 있는 부분 여기입니다. 자, 다음 금간 창틈으로 고요히 빗소리. 자, 역시 여기 청각적 이미지 쓰였고요. 그리고 금간 창틈이래요. 아하, 창문에 금이 갔어요. 그 다음에 가난한 형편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는 거다. 자, 그리고 다음 줄 빈방에 혼자 엎드려 훌쩍거리던. 얘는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 약간 여기서는 우리가 정서를 파악할 수 있겠죠. 그죠? 엄마가 안 오니까 외롭고 불안한 거야. 알겠지? 자, 그리고 다음 2연. 아주 먼 옛날. 아주 먼 옛날. 아하, 그렇다면은 우리가 지금까지 알아봤던 1년은 과거였구나. 과거 어린 시절에 대한 내용을 이야기한 거였구나. 과거를 회상하고 있는 거구나. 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야. 알겠죠? 잠시만요.
과거를 회상하고 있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야. 그렇다면 이연은 과거겠니, 현재겠니? 바로 현재겠죠. 그렇죠? 자꾸 왜 이럴까요, 얘가? 난리 났네요. 잠시만. 네, 이연은 현재 내용이구나 라는 걸 우리가 예측을 해볼 수가 있는 거다. 지금도 내 눈시울을 뜨겁게 하는 그 시절, 내 유년의 윗목이라고 돼 있어요. 자, 윗목이라는 건 여기 설명돼 있죠? 상대적으로 차가운 쪽이 바로 윗목이래요. 자, 그렇다면 아하, 윗목은 어떤 공간? 차가운 공간. 그렇다면 역시 어떤 이미지? 촉각적 이미지라고 볼 수 있는 거야. 알겠지? 이렇게 알아볼 수 있겠다. 아하, 그렇다면 이연에서는 유년 시절을 떠올리면서 슬픔을 느끼는 현재의 나 라고 볼 수 있는 거야. 아시겠죠? 자, 그렇다면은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건 뭐냐면 바로 화자예요. 화자. 여기서는 화자가 중요합니다. 자, 1년의 화자는 어린아이 같아요? 어른 같아요? 어린아이 같죠. 그렇죠? 그래서 왜냐하면 내용을 보면 알 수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엄마 안 와서 무서워. 어른이 그러겠니? <laughs> 아니지. 어린아이가 그러겠지. 그죠? 아, 그렇기 때문에 1년의 화자는 어린아이. 반면에 2연의 화자는 어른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다. 아시겠죠? 여기서 중요한 건 화자다. 이렇게 알아볼 수 있겠다. 네, 이렇게 학습, 뭐 여기 내용 같은 경우는 제가 작품 분석하면서 다 했던 내용이기 때문에요. 네, 굳이 한 번 더 안 해도 될 것 같고. 네, 쭉쭉쭉쭉쭉 넘어가서 자, 여기 한번 가볼게요. 페이지 25페이지. 자, 얘도 간단하게 시 한번 읽어보자. 자, 제목이 뭐래? 아이 생각이래. 어? 그렇다면 화자가 아이 같니? 화자가? 아니죠. 화자는 그렇다면 뭔가 어른 같아요. 그치? 자, 가보자. 열무 44 읽고 시장에 갔었대요. 그리고 빈말 홀로 있을 아이 밥은 제대로 먹었을까? 혼자 숙제를 있으면. 자, 여기까지 읽어봤을 때 화자가 누구 같아? 아하. 여기서의 말하는 사람은 바로 엄마야, 엄마. 그치? 엄마예요. 지금 엄마는 뭘 하고 있네요? 아이를 걱정하고 있어요. 밥은 먹고 댕기냐? 숙제는 잘했냐? 혼자 무서워서 훌쩍거리진 않을까? 아이를 걱정하는 엄마. 자, 집에 가야 되는데 남은 열무 몇 달이 발목을 잡던. 엄마도 집에 가고 싶은 거예요. 아이가 걱정되니까. 근데 일을 해야 되니까 발을 못 가고 있는 거지. 그랬던 아주 먼 옛날. 지금도 내 눈시울을 붉히는 그 시절 내 마음의 빛.
즉, 내 마음의 빚이라는 표현을 통해서 뭘 할 수 있는 거야? 아이에 대한 미안함이 있는 거야. 아, 내가 제대로 잘 못 챙겨줘서 미안하다. 그거를 빚이라는 단어로 표현한 것이다. 알겠죠? 그리고 그만큼 아이를 사랑하는 마음이 담겨져 있는 거지. 따라서 이 시의 화자는 엄마라고 볼 수 있겠다. 알겠지? 자, 3번은 굉장히 재밌습니다. 3번에서는 화자가 누굴까, 얘들아? 자, 모르겠다면 내용을 한번 읽어봐. 자, 짐차에 실려왔어. 나를 살 사람을 찾고 있어. 그리고 내 살결이 거칠다니, 별로 안 달다니 이런 말은 하지 말아요. 그냥 나는 딸기일 뿐이야. 나는 나일 뿐이야. 그리고 이만한 몸을 하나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 손, 농부손 고르탔대. 자, 그렇다면 이 시의 화자는 바로 제목을 힌트로 볼 수 있어요. 딸기예요. 딸기. 이 시에서 말하고자 하는 인물은 바로 딸기다. 알겠죠? 자, 그렇다면 무슨 상황이야? 자신을 사갈 손님을 기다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내용이야? 야, 내가 하나님 손을 거쳐서 농부 손을 거쳐서 태어난 몸이야. 그러니까 뭐 좀 덜 달다고 그러지 말고, 그리고 조금 상처 났다고 뭐라 하지 말고 비싸게 나를 사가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야. 굉장히 재밌는 시죠. 그죠? 그리고 특성은 자, 사투리를 사용한다. 뭐 왔어유. 이거 충청도 사투리죠. 그죠? 있지유 충청도 사투리입니다. 알겠죠? 이거 중요합니다. 사투리 방언을 사용한다. 이거 다른 작품에서 굉장히 많이 나와요. 알겠지? 그리고 이 시의 화자는 딸기다. 아하, 그렇다면은 여기서는 화자와 작가가 일치하지 않는다는 걸 볼 수 있는 거야. 알겠지? 화자랑 작가는 같은 개념이 아닙니다. 다른 개념이에요. 그래서 화자와 작가는 일치할 수도 있지만 일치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러다 이 딸기란 시에서는 화자와 작가가 일치할 수가 없겠지. 그치? 작가가 딸기일 수는 없잖아. 그렇기 때문에 화자와 작가가 일치하지 않는 것이다. 알겠지? 이렇게까지 알아주시면 조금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1-1단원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